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네, 우리는 이 성서 일과에 따라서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가르침을 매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척추장애인 여성을 안식일에 고치신 이 사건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되지 않은 누가복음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에피소드로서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무엇을 향할 것이며 어째서 세상에는 이토록 많은 교회와 목회자 또 성도들이 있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어려운지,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달라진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예수님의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두 명의 사람과 이어서 두 사람의 행동을 뒷받침하는 두 부류의 무리가 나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열여덟 해 동안 악령에게 시달리며 몸을 똑바로 펼 수 없는 척추장애가 있는 여성입니다. 누가복음에 제시된 정보를 바탕으로 학자들은 이 증상을 척추망곡증이라고 추정합니다. 척추망곡증이란 환자의 허리가 앞으로 심하게 굽어서 꼿꼿이 서지 못하게 되는 질병인데요. 척추의 통증과 더불어 척추 관절이 계속해서 뻣뻣해, 뻣뻣하게 굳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척추를 전혀 움직일 수 없게 되는 만성 질환입니다. 오늘날에도 고치기가 어렵고 환자에게 평생의 장애가 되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몸에 문제가 생기면 먼저 병원에 가듯이 그녀도 처음에는 당시에 훌륭한 의사를 찾아가 이 문제를 나름대로 해결해 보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십팔 년간 몸이 접힌 채로 있었다는 것은 기적이 아니고서야 이 질병을 고칠 수 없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나아가 누가복음 저자는 이 사람의 몸이 단순히 신체적으로만 접힌 것이 아니라 사탄에 의해 고통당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여인에게, 여인이 장애에 시달린 지 열여덟 해가 지났습니다. 이 세월은 절대 짧지 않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은 이천칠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이천칠 년에 여러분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열여덟 해 동안 얼마나 많은 것이 달라지고 또 변했습니까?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여인은 그 긴 세월 동안 장애에 짓눌려 살아왔습니다. 이제 그녀가 어째서 회당에 있었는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녀에게는 당시 의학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질병, 혼자서 극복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열여덟 해 동안 그녀는 자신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장애로 고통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아픈 몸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매주 불편한 몸을 이끌고 회당에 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또 다른 인물은 회당장입니다. 유대교 회당은 예나 지금이나 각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의 종교, 문화, 교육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도시에서는 시나고그라고 불리는 유대교 회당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대교 회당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신앙적 정체성을 유지하며 아이들에게는 토라, 그러니까 율법, 모세오경을 가르치고 유대인 남성들은 이곳에 모여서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또 공동체의 중요한 문제들을 논의하며 율법을 봉독하고 기도드리는 지역사회의 작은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이것이 유대교 회당입니다. 이 회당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회당의 지도자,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은 단순한 관리자가 아니라 예배 질서, 교육, 공동체 규율을 책임진 지도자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에게는 안식일에 회당의 예배를 관리하는 일이 맡겨졌고, 일 이외 회당장은 회당의 질서와 규율 유지, 회당의 재정, 건물 운영을 관리하는 매우 현실적인 행정을 처리했습니다. 다만 회당장은 이 행정 조직을 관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율법을 직접 가르치거나 해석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날 개신교 교회로 따지면 예배 설교는 하지 않지만 큰 교회에서의 행정을 관리하는 행정 목사나 교회 조직을 총괄하는 선임 장로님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에게 안식일 날에 모인 군중들 사이에서 소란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거룩하고 엄숙해야 할 안식일에 이게 무슨 소란입니까? 회당장이 이 소란의 근원을 쫓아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곳에서 한 여인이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서른 살 초반의 한 젊은 랍비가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 장애를 가진 이들이 너도 나도 예수께 기적을 구하며 계속해서 몰려듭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마주한 회당장이 입을 엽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분개하여 무리에게 말하였다. 일을 해야 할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서 어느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 여기서 회당장에게 나타나는 몇 가지 낯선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그가 안식일에 예수께서 병을 고치신 일을 두고 분개했다라는 것입니다. 화를 냈다는 것이죠. 십팔 년 동안 몸을 펴지 못했던 한 사람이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허리를 곧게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얼마나 경이로운 순간이며 하나님이 지금 이 회당에 모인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는 증거가 아니면 이것이 무슨 일이겠습니까? 회당장에게도 이 사건은 지금까지의 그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음이 증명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회당이 세워졌고 이 회당을 운용하고 그 장소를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셔서 오랫동안 장애에 시달리던 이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회당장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대신 그곳에 있던 무리에게 화를 냅니다. 당시 이 회당에는 열여덟 해 동안 몸을 펴지 못했던 여인뿐만 아니라 다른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던 곳으로 보입니다. 십사 절에서 회당장이 예수께 직접 화를 내지는 않지만 그를 둘러싼 무리에게 화를 냈다는 기록을 통해서 다른 장애가 있는 이들이 이곳에 함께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주위에 모인 사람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십팔 년간 몸을 펼 수 없었던 여인이 회복된 것을 보고 예수 주변으로 몰려든 사람들 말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회당에 나와 그토록 안식일을 열심히 지켜왔지만 정작 안식일의 쉼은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신체적 장애가 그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지독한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의 장애는 조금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사람들의 관심과 배려도 오랜 세월에 따라 희미해져만 갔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께서 이곳에 찾아오십니다. 예수께서 회당에 나타나셔서 열여덟 해 동안 몸을 펼 수 없었던 척추장애 여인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라면 나의 장애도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당장 그분을 만나야 합니다. 그분이 내가 있는 곳 가까이 오셨습니다. 더 이상 그분에 대해 귀로만 듣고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그분만이 나의 부서지고 깨어진 부분, 매여있고 굳어지고 억눌린 부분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 주위에 모인 무리에게는 갈급함이 있었고 그 갈급함에서 비롯된 긴급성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불편한 몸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저분을 만나고 싶다고 언제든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그분을 볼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겨를도 없이 안식일의 전통과 순서를 따를 새도 없이 장애가 있는 이들은 너도 나도 예수의 주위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회당장이 나타나서 소리칩니다. 회당장은 마치 이 일생일대의 기회를 몰라보는 듯 합니다. 아니, 저 사람은 열여덟 해 동안 몸을 펴지 못했던 여인이 회복된 걸 보지 못했단 말인가? 회당장은 마치 이 기적이 내일도 내일 모레도 당연하게 나타날 것처럼 말합니다. 누가복음의 기자는 이렇게 경이로운 기적을 눈앞에 두고 아무렇지 않은 듯 태연하게 행동하는 회당장을, 회당장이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전합니다. 일을 해야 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서 어느 날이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회당장의 말과 행동을 곱씹어 보면 그의 말과 행동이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베푸신 기적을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내일 모레도 일어날 수 있는 대수롭지 않는 일처럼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모여있는 사람들을 향해 화를 냈습니다. 정말로 그가 예수가 누구신지 알아보았다면 그는 분개하는 대신에 예수님이 내일도 내일 모레도 여기서 여러분을 고쳐주실 테니 서두르지 말고 오늘은 일단 집에 돌아가시고 내일 다시 오세요. 이번 주 내내 예수님께서 우리 회당에 계신다고 하시니 이렇게 소란 피우지 말고 내일 아홉 시 이후로 한 분 한 분 예수 유명한 것은, 유명한 것은 회당장이 예수께서 베푸신 기적이 마치 일어나지 않은 일처럼 조용히 이 사건이 지나가기만을 간절히 바랬다는 것입니다. 때로 사람은 진짜 기적을 마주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왜 기적을 피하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삶이 그 기적을 경험하기 전과 후로 백팔십 도 달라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기적으로 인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일관성과 원칙이 어긋나 버립니다. 규칙에 예외가 생깁니다. 내가 지금껏 완벽하게 알고 있다고 자부하던 지식과 법의 다른 규칙과 해석을 찾아 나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 세상의 중심이고 법칙이라고 여겼던 것들의 가치가 전복됩니다. 그래서 진짜 기적은 두렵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세계를 무너뜨리고 해체한다는 점에서 기존 시스템에 대한 위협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본문에서 회당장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소유만을 추구하며 마음이 무뎌지고 생명을 살리는 기적 앞에서도 변화를 원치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회당장은 자신의 권위를 내세워 십사 절 후반부에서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 그는 회당의 지도자였지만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결정할 권위는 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에 대해 누가복음 육 장 오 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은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 추수, 일을 했다고 비난합니다. 이들의 비난에 예수께서는 다윗도 사울의 살해 위협을 피해 도망다니며 굶주렸을 때 성전에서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거룩한, 거룩한 빵을 먹고 자신의 생명을 구제한 사례를 제시하며 율법의 규례보다 생명의 보존과 긍휼이 더 우선임을 강조하시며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말씀이 증언하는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회당장은 마치 자신이 안식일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처럼 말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권위를 가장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바리새인이나 회당장 같은 종교적 인물의 말을 곧이곧대로 따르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바리새인도 회당장도 없지만 우리 시대에는 거짓 권위를 가장한 다른 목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소유와 경제적 이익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권위 있는 목소리로 내 기분, 내 감정, 내 경험, 내 욕망이 있습니다. 이런 판단의 기준들을 덮어놓고 아예 무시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이 내 안에서 아슬아슬한 균형을 잃어버리는 순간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지기 일쑤입니다. 그 넘어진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우리는 어떤 기준을 따라야 할 것인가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타인의 고통에 완전히 무감각해진 회당장의 마음을 보시고 그도 공감할 수 있는 예화를 한 가지 들려주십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그에게 너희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 풀어내어 끌고 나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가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어 있었으니
안식일에라도 이 매임을 풀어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이 비교는 회당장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 거북하고 불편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너희가 내 소유와 내가 가진 가축은 그렇게 극진하게 살피면서 정작 사람은 외면하고 있구나. 예수님의 이 말씀은 가혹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충격은 우리의 오래된 무감각을 흔들어 깨웁니다. 회당장의 모습은 이 시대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내 소유의 동물, 재산, 이익, 즐거움, 편안함은 우리는 가장 먼저 챙기지만 정작 다른 사람의 고통에는 무감각한 행태가 낯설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권위는 다른 이들을 짓누르고 억압합니다. 그런데 만약 회당장에게 오랫동안 병으로 고통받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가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혹은 그 자신이 장애를 지닌 몸으로 살았다면 어땠을까요? 그도 예수 주위에 모여든 군중처럼 예수께서 베풀어 주신 회복을 단순히 안식일의 율법 위반 사건으로만 보지 않고 나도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라는 공감과 간절함을 느꼈을 겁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타인을 향한 공감의 회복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의 소유, 재산, 이익, 즐거움, 편안함이라는 늪에 빠져 나의 이익과 계산에는 예민하지만 정작 타인의 고통에는 무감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회당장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는 무감각했으면서도 그러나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오라며 마치 안식일의 권위가 자기에게 있는 듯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열여덟 해 동안 몸을 펴지 못했던 여인의 고통을 아시고 그녀를 불러 그 자리에서 그녀의 몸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을 목격하고도 예수의 행동을 못마땅해 하며 그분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따가운 시선을 뒤로한 채 예수께서는 오랫동안 장애로 고통당하고 소외당했던 여인을 향해 다음과 같이 호칭을 불러 주십니다. 여기 아브라함의 딸이 있습니다.
안식일에 아브라함의 딸이 매여 있는 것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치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으로 삼으신 인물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호칭은 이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중 한 명이라는 선포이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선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와 같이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의 딸아, 아브라함의 아들아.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 우리는 더 이상 유대인들처럼 토요일에 안식일을 지키거나 예배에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안식일 다음 날 일요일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작은 부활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는 창조의 궁극적인 완성과 더불어 영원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는 여전히 불완전하고 슬픔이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앞서가셔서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불완전함은 은혜의 통로가 되고 나의 짓눌려왔던 슬픔과 고통은 다른 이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보듬는 사랑의 통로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무뎌지고 무너진 마음을 회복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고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권위를 인정하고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시는 분께 감사드리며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거둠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안식일의 주인신 예수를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열여덟 해 동안 고통당하던 여인을 불러 회복시켜 주셨듯이 저희의 무감각한 마음과 굳어버린 삶도 풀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시대의 헛된 권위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이 참된 권위요 영원한 안식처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고 주 안에서 자유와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